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얼마 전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지금 생각해봐도 저에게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했는지 싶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가야 돼요. 그때 저는 남편과 두 아들을 둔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 다들 주위에서 저를 많이 부러워했어요. 왜냐하면 남편은 자수성가한 성공적인 사업가였고 두 아들은 얼굴도 잘생기고 공부도 잘했거든요. 스스로 알아서 자라다 보니 제가 잔소리할 일도 없었고 늘 부모에게 효도하는 성실한 아들들이었습니다. 남편은 부모님한테 기업을 물려받거나 하지 않았어요. 저와 연애 때부터 사업을 준비하던 사람이었는데 옆에서 지켜본 사람으로서 잠을 아껴가며 자신의 사업을 위해 발로 뛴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결국 사업은 성공적이었고 몇 년 후 직원들도 몇백 명이나 되는 회사가 되었죠. 그런 가정에서 살다 보니 다들 부럽다고 말을 했습니다. 저도 제 인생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었고 오히려 인생에 굴곡이 없으니 심심할 정도였어요. 남편은 아무리 바쁘더라도 항상 저녁은 집에서 가족들과 먹는 사람이었고 아들들도 저와 남편에게 애교도 잘 부리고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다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들들이 남편 보고 주책이라고 할 정도로 남편은 저를 많이 아껴주었죠. 그런데 이런 화목한 가정 속에서 살고 있던 저희 네 가족도 한순간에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평생 이렇게 평온한 가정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건 저만의 착각이었더라고요. 갑자기 어느 날 전화가 오길래 받았더니 병원 응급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간호사가 하는 말은 남편이 지금 뇌출혈로 쓰러져 있으니 당장 오라고 했어요. 저는 말을 듣는 순간 두 손이 벌벌 떨리며 눈앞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옷도 챙겨 입을 새도 없이 신발로 짝짝이로 신으며 택시를 타고 응급실로 갔죠. 병원으로 가니 남편은 수술 중이었고 저는 울면서 남편의 수술이 끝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동안 아들들도 학교에서 달려와 제 옆을 지키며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위로를 해주었죠. 남편의 수술을 기다리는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남편의 수술이 잘못되어 한순간에 남편을 잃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감정이 추슬러지지 않았고 눈물이 계속 흐르더라고요. 그렇게 몇 시간의 수술이 끝나고 의사 선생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다행히도 수술은 잘 끝났다고 했고 당분간 입원을 하면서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아들들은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린 뒤 중환자실로 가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저는 아들들한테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고 저 혼자 남편을 간병했어요. 그리고 남편이 일어날 때까지 옆을 계속 지켰습니다. 저는 당연히 남편의 병간호는 제가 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주위에서 극구 반대를 하더라고요. 간병인을 쓰라며 집에서 자식들이나 보살피라고 했습니다. 저는 한 번도 간병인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제 남편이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니 당연히 제가 간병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도 집에서 쉬라고 했지만 저는 끝까지 남편의 곁을 지켰어요. 그런데 남편의 소지품 검사를 하는데 아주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여자의 립스틱이었어요. 그때는 남편을 간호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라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사람한테 다른 여자가 생겼다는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미 몇 번 쓴 것 같은 립스틱이 남편의 자켓 안주머니에서 발견이 되었어요. 그 자리에서 당장 남편에게 누구 거냐고 따져 묻고 싶었지만 아픈 사람에게 차마 그렇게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 옆에서 잘 웃고 이야기하면서 예전과 똑같이 행동하는 사람이 다른 여자를 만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 바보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때 꾹 참았습니다. 남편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그 여자는 잠깐 스쳐갔던 여자라고 생각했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한심하고 미련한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남편이 다른 여자의 물건을 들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모른 척했어요. 이 사람에 대한 배신감은 들었지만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진 않았거든요. 평소처럼 저에게 다정하게 대해주었기에 일부러 회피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무런 티도 내지 않은 채 약 일 년간의 간호가 끝나고 남편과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시 예전처럼 평화롭고 행복한 가정환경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남편이 점점 당당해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모른 척하고 넘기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일부러 립스틱을 저 보라고 놔둔 것인지 제가 그걸 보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으니까 오히려 남편은 대범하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음주를 하면 안 된다는 말은 무시한 채로 매일 밤마다 술을 먹고 집으로 들어왔고 제가 자기 전까지는 안방에 들어오지 않은 채로 거실에서 계속 누군가와 전화를 했습니다. 아들들도 아빠가 예전과 달라진 모습을 보이니 당황스러워 하더라고요. 아들들보다 놀랐던 사람은 바로 접니다. 아예 대놓고 불륜을 저지르는 그 사람을 보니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매일 저녁 식사는 꼭 가족과 함께 한다는 규칙은 이미 없어진 지 오래였고 가족들에게 정을 점점 떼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아들들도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니 아빠에게 다른 여자가 생겼다는 것을 눈치챈 것 같아요. 더 이상 놔두다가는 아이들에게 정서적으로도 좋지 못할 것 같아 결국 제가 먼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거실에서 전화를 하고 있는 남편에게 몰래 다가가 전화 소리를 엿들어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작은 소리로 전화를 하고 있었고 결국 몰래 들으려고 하던 걸 들켰습니다. 남편은 그런 저를 보고 불같이 화를 내며 당장 방으로 들어가라고 했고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이 터지고 말았어요. 한 번도 화를 낸 적이 없었던 사람이 한순간에 백팔십 도 변해버리니까 적응하기 힘들었거든요. 결국 저는 남편에게 울면서 다 털어놓았습니다. 요즘 들어서 당신 왜 그래? 가정에 무관심하고 매일 술 먹고 들어와서 잠도 안 자고 거실에서 전화만 하고. 사실 나 당신 자켓에서 여자 립스틱 봤어. 그런데 나만 조용히 하면 당신 다시 마음 잡고 돌아올 줄 알았다고. 근데 오히려 더 당당하게 행동하더라? 당신 지금 예전이랑 많이 다른 거 아냐고. 남편은 제 말을 듣고 한숨을 푹 내쉬더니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다 알고 있으면서 지금까지 모른 척 한 거야? 맞아. 나 사실 여자 생겼어. 그 여자가 당신보다 훨씬 예쁘고 착해. 안 그래도 조만간 말하려고 했는데. 우리 이혼하자. 나 더 이상 당신이랑 못 살 것 같아. 이제 여자로도 안 보이고 아들을 먹여 살리는 것도 지긋지긋해. 그러니까 이제 각자 길 가자. 남편은 표정 하나 안 바뀌고 이런 말들을 저에게 내뱉었어요. 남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심장을 파고드는 것 같았습니다. 상처를 너무 받았고 눈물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 다음날 해가 뜨자마자 이혼 서류를 들고 집으로 왔습니다. 저에게 당당하게 이혼을 요구했고 깔끔하게 합의 이혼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남편의 행동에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만 나오더군요. 남편은 가족들을 다 자리에 앉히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들한테도 저희가 이혼한다고 솔직히 다 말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자기한테 여자가 생겼다는 것도 아이들한테 다 말했습니다. 애들은 몰랐으면 했는데 그렇게까지 솔직하게 말하는 이유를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애들은 너무 놀라서 말도 하지 못했고 남편은 계속해서 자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양육비와 재산을 저에게 두둑히 줄 테니 저 혼자 아이들을 다 키우라고 하더라고요. 그 여자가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 같이 안 살아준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대요. 이 집도 저에게 준다고 했고 남편은 그 여자 집에서 얹혀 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당장 도장을 찍으라는 눈빛을 보내는데 그 순간 여자로서 자존감이 바닥을 쳤어요. 눈물이 미친 듯이 났지만 꾹 참으며 도장을 찍었고 남편은 이혼 서류를 제출하러 집을 나섰습니다. 아이들도 아빠가 집을 나서자마자 울었어요. 그리고 배신감을 미친 듯이 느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항상 존경의 대상을 아빠로 정했었는데 한순간에 가정을 버리는 불륜남이 되었으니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위로해주며 꼭 셋이서 행복하게 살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하루가 급하게 짐을 싸서 집을 나갔고 정말로 자신의 재산 일부분을 저에게 거의 주었습니다. 이렇게 다 주어도 남편의 회사가 원래 잘 되니까 부족함은 없을 것 같았어요. 아무튼 저희는 한순간에 새 가족이 되었고 남편은 불륜녀와 같이 살기 위해서 가정을 버리고 집을 나갔습니다. 저는 아무리 그때의 충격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몸이 따라주지 않더라고요. 항상 아이들이 학교를 가고 집에 혼자 있으면 외롭고 남편과 이 집에서 있었던 추억들이 떠올라 계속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남편은 이혼 후 저희에게 연락 한번 하지 않았고 아이들을 보러 오지도 않았어요. 아들들도 아빠와 연락이 끊겼다고 하더라고요. 정말로 이 사람이 저희와 인연을 끊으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루하루 괴롭고 슬퍼서 일상생활이 도무지 불가능했고 결국에는 병원의 힘을 빌렸어요. 상담 치료도 받고 약도 먹으면서 정신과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로는 우울증이라고 했고 다행히 좋은 치료 덕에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크게 배신을 당하고 나니까 눈에 뵈는 게 없더라고요. 세상에 믿을 게 하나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이 세상에서 살기 싫어집니다. 남편의 불륜 때문에 저는 우울증 약까지 먹고 정신과 상담 치료까지 받는 여자가 되었죠. 그렇게 몇 년이 흘러서 저는 병도 조금씩 완화되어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원래는 사람들과 대화조차도 힘들었는데 역시 시간이 약인 건지 점차 나아졌습니다. 아이들도 이젠 성인이 되어서 대학교도 가고 직장도 생겨서 제가 할 일이 없어졌어요. 전 남편은 연락이 하나도 안 됐고 아이들을 보러도 오지 않았지만 통장에 주기적으로 양육비는 보냈습니다. 어디서 뭐라고 사는진 전혀 몰랐지만 양육비는 매일 정해진 날에 꼬박꼬박 입금해 주더라고요. 인터넷에 남편의 회사를 검색해도 기사 하나 올라오지 않았고 적은 액수가 아닌 양육비도 잘 보내니까 이 사람이 정말 뭐하고 사는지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연락이 전혀 되지 않으니 물어볼 수도 없었죠. 저는 전 남편과 이혼을 하고 다른 남자들도 많이 만났어요. 새로운 일도 시작했는데 거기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인간관계도 배웠고 전 남편을 잊는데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가끔씩 전 남편이 생각이 났지만 그런 쓰레기를 아직까지 잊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최대한 머릿속에서 지워내려고 노력했습니다. 딱 봐도 그 여자와 같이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전 남편과 헤어진 지 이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은 그동안 결혼도 하고 벌써 손주까지 생겼어요. 며느리도 너무 착하고 저에게 너무 잘해주어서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손주들도 얼마나 귀엽고 예쁜지 할머니 하면서 달려올 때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제 자식들을 다 키웠다고 생각하니까 제 인생도 이제 할 도리를 다한 것 같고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평생 어떻게 살아왔는지 파노라마처럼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가고 회의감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첫째 아들이 저를 조심스럽게 부르더라고요. 방으로 저를 부르더니 갑자기 진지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한 번도 이런 무거운 분위기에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 앤데 갑자기 이러니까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첫째 아들이 하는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 나 얼마 전에 아버지 본 것 같아. 이혼하고 이십 년 동안 연락 한 번 없었던 사람의 소식을 들으니 귀가 쫑긋해지더군요. 그런데 아들의 말을 들어보니 자신이 봤을 때는 전 남편 옆에 한 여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전 남편은 거동이 많이 불편해 보였고 그 옆에 있는 여자는 전 남편을 부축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둘이 부부나 연인 관계로는 안 보였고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간병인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첫째도 아버지를 오랜만에 보고 너무 놀라서 아는 척도 못하고 바로 숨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동네에서 봤다고 했고 혹시라도 동네를 걷다가 마주칠 수도 있으니 알고 있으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저와 헤어지고 한 번도 소식을 듣지 못했는데 이십 년 만에 들었던 말이 다른 여자와 길을 걷고 있었다니 정말 착잡하더라고요. 제 마음 한구석에는 그래도 저와 헤어진 것을 후회하고 혼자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길 바랬는데 젊은 여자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었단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마냥 좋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길에서 마주친다면 인사라도 건넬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길에서 전 남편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이나 지난 세월이었지만 저는 한눈에 그 사람을 알아봤죠. 얼굴에 주름도 많이 지고 거동도 많이 불편해 보였지만 딱 봐도 알았습니다. 그 사람 옆에는 정말로 젊은 여자가 걷는 걸 도와주고 있었고 혹시 저 여자가 그때 그 불륜여인가 싶더라고요. 저는 인사를 바로 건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저도 모르게 몸이 돌처럼 굳어버렸습니다. 결국 전 남편과 눈이 마주쳤고 그 사람도 저를 보고 굉장히 놀란 표정이었죠. 그렇게 한 삼 분가량 서로 말없이 쳐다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옆에 있는 여자가 먼저 전 남편에게 말을 걸더라고요. 어르신, 지갑에 있는 여성분이랑 많이 닮았네요. 저는 무슨 말인가 싶어서 그 여자를 쳐다보니 그 여자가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르신 간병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혹시 어르신이랑 아시는 분인가요? 저는 너무 놀랐어요. 전 남편과 살림을 차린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전 남편의 간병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갑자기 경계심이 확 사라졌고 저도 웃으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전 남편이 집에서 차 한잔하고 가자고 했고 저는 그 사람을 따라 전 남편이 살고 있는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집에 들어가니 많이 노후되었더라고요. 먼지도 잔뜩 쌓였고 제대로 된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살고 있었다고 하니까 조금 먹먹해지더군요. 그런데 간병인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어르신이 매일같이 지갑에 있는 여자 사진을 보고 있는데 그게 할머니셨군요. 매일같이 보고 싶다 그립다 하셨는데 저는 어르신 점심시간부터 저녁까지 돌봐드리고 있어요. 어르신이 지금 암에 걸리셔서 많이 힘드시거든요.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매일같이 막노동하셔서 손에 지문이 없을 정도세요. 그래도 지금이라도 할머니 뵈어서 표정이 좋아 보이시네요. 두 분이서 이야기 잠깐 나누세요. 전 나가 있을게요. 이 말을 내뱉고 잠깐 나가 있었고 저는 전 남편과 단둘이서 방 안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몇 분간의 정적 끝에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암이라며? 무슨 암인데? 지름 받았어? 아니 막노동이라니. 그동안 어떻게 산 거야? 회사는? 저는 질문을 쏘아붙였고 전 남편은 차근차근 다 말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정말 충격적인 말을 해주었어요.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과거의 비밀까지 싹 다 말이죠. 사실 나 그때 바람핀 거 아니야. 그때 회사가 기울고 있었는데 나 혼자 감당하려고 일부러 그랬던 거지. 그리고 립스틱 당신 거였는데 몰랐지? 내가 일부러 당신 속이려고 당신 립스틱 자켓에 넣어놨는데 감쪽같이 속더라. 그리고 집 나오자마자 바로 회사 파산하고 빚 갚고 양육비 보내느라 평생 일만 했지. 그래서 애들 보고 싶은 거 꾹 참고 찾아가지 못했어. 나 혼자 다 감당하기 위해서 자식들도 당신한테 부탁한 거고. 근데 매일같이 일을 하고 몸을 가만히 안 두니까 병이 생기더라. 나 위암이래. 수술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 그래서 지금은 그냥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어. 근데 나 곧 죽나 보다. 당신 보고 싶어서 매일같이 기다렸는데 이렇게 선물처럼 마주쳤네. 당신 여전히 예쁘고 고와. 나만 이렇게 늙어버렸네.
그래도 지금에서야 진실을 다 말할 수 있어서 홀가분하네. 그동안 잘 있었지? 저는 남편의 말을 듣고 펑펑 울었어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매일같이 아들들과 남편 욕을 하면서 지냈는데 알고 보니 끝까지 이렇게 미련한 사람이었습니다. 울면서 전 남편에게 화를 불같이 냈어요. 그걸 왜 혼자 감당해? 회사 망한 건 나 몰랐단 말이야. 그거 같이 이겨내야지 왜 혼자서 견뎌내려고 그래? 나랑 애들은 그것도 모르고. 저는 그날 전 남편에게 안겨 펑펑 울었습니다. 매일같이 과거의 일을 떠올리면서 한숨만 내쉬고 괴로웠는데 저도 모르게 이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보진 않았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저와 아이들을 버린 나쁜 사람인데 계속해서 머릿속에 떠올리는 제 자신이 너무 미웠는데 이제는 그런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았죠. 이 사람 품에 안겨서 우는데 과거로 돌아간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아들들한테 전 남편을 소개해줬어요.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일을 다 말했습니다. 아들들도 전 남편을 그리워하고 있었던 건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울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남편의 암 수술 비용을 내주었고 간병도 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그럴 필요 없다고, 그러려고 저에게 말한 거 아니라고 했지만 저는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그동안 저희 가족들 고생 안 시키려고 혼자서 다 감당하고 자기 암 치료할 돈도 없으면서 양육비 꼬박꼬박 보내려고 막노동까지 한 게 너무 고마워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며느리와 손주들도 소개시켜주니 좋아하더라고요. 저와 전 남편은 다시 혼인신고를 했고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조금만 더 늦었으면 수술이 힘들었을 수도 있었는데 지금이라도 수술을 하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해주었죠. 남편은 수술방에 들어가기 직전까지도 미안하고 고맙다는 말을 반복했고 수술은 다행히도 성공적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을 다시 병간호해주며 돈독해졌죠. 옛날에 화목했던 가정으로 금방 돌아왔고 저희는 나이가 칠십이 다 되어서 신혼부부 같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이 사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드디어 가족들이 다 모인 것 같으니 앞으로 행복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동네에서 남편을 만나지 못했다면 저는 평생 이 사람을 원망하며 살았겠죠. 정말 운명이라는 게 있나 봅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